어두운 밤인데 아직도 빛나는 김회쌀롱. 그 안에 익숙한 모습이 보이는데? 어? 예준이랑 의준이 아니야? 드디어 준둥이가 김회살롱에 왔네요.
예준아, 여기도 쓸어.
예준아, 이쪽 써. 이쪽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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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의준님, 지금 어디신가요?
서울.
서울에 왔어요? 드디어 김회살롱에 오신 건가요?
네.
오늘부터 1일 삼촌과 함께 김회쌀롱 투어 스타트!
스타트.
김회살롱 TV 한마디 하시죠.
어?
김회쌀롱 TV 한마디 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의준아, 너무 잘생겼는데? 왜 이렇게 잘생겨 보여?
삼촌이 머리를 잘해서.
외숙모가 다 했잖아. 어때요? 삼촌 집 가는 길인데?
좋은 것 같아요.
좋은 것 같아요? 얼만큼?
많이. 뭐야? 여기구나. 오, 소파 겁나 큰데?
내일 롯데월드 갈 거면 빨리 찾아.
내일 롯데월드에서 놀이기구 안 탈 거야.
타든지 말든지 우선 내려와 줄래?
나 있잖아.
라인 타지 말아줄래?
아니야, 삼촌 타면 돼. 귀여워. 귀여워.
오픈런 꼭 해야 합니까?
당연하지.
오늘 가서 못 할 거예요.
신발 때문에.
빨리 준비하고 그러면 롯데월드 고고싱! 의진아, 아침부터 일어나서 왜 이렇게 삼촌 귀찮게 구는 거야? 롯데월드 그렇게 가고 싶은 거야? 아니면 삼촌이랑 놀고 싶은 거야?
삼촌이랑 놀고 싶어요.
머리 예쁘네요.
숙모가 해줬어요.
롯데월드. 영상이야?
응.
<clears throat> 얘들아, 시작. 로,
네. 월.
드. 눈치 게임 대실패. 둘, 셋, 화이팅! 어땠어요?
다시 나타, 다시 나타. 소리가 너무 커.
그래도 잘했어요.
죽을 것 같아요.
어릴 때 가서 무서워서 안 가는 거야?
짠!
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1시간 20분 기다렸어.
여보!
잡지 마시고 앞에 있는 검정색 원판.
위험한 행동을 전체 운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.
뭐?
나와봐, 영상 찍잖아. 아, 나와봐, 영상 찍은 찍고 있잖아. 아, 좀 나와봐.
753번 고객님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김회쌀롱 화이팅!
화이팅!
멋있게 한 잔 마셔.
오늘 어땠어요?
재밌었어.
끝! 어땠어요?
오늘 재밌고 행복했어.
끝!
끝.
잘 자.
응. 사실 내 건가?
응. 유진이도 잘 자. 응. 어제 늦게 잤는데 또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난 거죠? 서울이 그렇게 좋나요?
네.
서울에서 사십시오. 우리 좀 닮은 것 같은데. 그치? 눈 쪽이 좀 닮은 것 같아. 예준이 잘 잤나요?
네.
예준이 몇 킬로예요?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해주세요.
노코멘트.
이제 우리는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
잘 가.
안녕. 다음에 또 올게.
겨울방학에 와.
어.
유진 안녕.
그날 밤 준둥이가 그려놓은 아이패드 그림 보고 삼촌은 펑펑 울었다고 한다.
김회쌀롱.
사랑해요.